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네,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나, 하늘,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우리 기억하게 하려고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베드로 사도는 이 편지, 사실 이 편지와 그 앞서 이제 베드로 전후서를 쓰는 그 목적에 대해서 다시 한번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앞서 보낸 편지와 함께 이 두 편지를 보낸 것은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기억하게 하려고입니다. 예, 무엇을 진실한 마음으로 기억하게 하려고 편지를 썼습니까? 네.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 예, 그것을 기억하게 하려고, 그것을 진실한 마음으로 기억하게 하려고 이 편지를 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약의 선지자들 그리고 신약의 사도들이 전한 그 진리의 말씀을 다시 일깨워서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려고 이 편지를 쓴 겁니다. 그렇게 이 편지를 쓰는 이유는 앞서 계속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거짓 선지자들 그리고 거짓 교사들이 진리를 계속 왜곡하고 또 거짓된 가르침으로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삼 절에 보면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이렇게 말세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세가 언제 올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죠. 예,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날까지 우리는 이 말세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도 오순절 성령께서 강림하셨을 때, 어, 요엘 선지자의 그 예언을 인용해서 말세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부어주신다. 그리고 그때 성령께서 임하셨고 지금이 바로 말세라는 것을 분명, 예, 설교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미 오순절 성령 강림 그때부터 지금까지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말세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 이때, 바로 지금 이, 이 세상에 온갖 거짓 교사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 그들을 조롱하는 자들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면서 조롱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무엇을 조롱합니까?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이렇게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의 능력과 재림을 부인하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이 세상의 죄악을 심판하신다고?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구약시대나 지금이나 예수님이 오신 이후로 뭐 달라진 게 있냐 뭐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셔서 뭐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하는데 그런 일이 없다. 그냥 여전히 똑같다. 그보다 더 거슬러 올라간다면 네, 창조 때부터 이 세상은 그냥 처음 뭐 세상이 있던 그, 그대로 별로 달라진 것 없이 그냥 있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들이 부인하고 있는 것, 이들이 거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에 역사하신다는 것, 하나님이 섭리하고 계시다는 것, 그리고 구, 하나님의 구원 사역, 그리고 그것을 믿고 있는 우리의 믿음, 이런 우리의 모든 믿음과 이 성경의 진리들을 사실은 다 거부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재림도 그, 그에 동반되는 심판과 구원의 완성도 없다고 주장하고 있는 거죠. 그들의 주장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는 말합니다. 가장 먼저 오 절은 창세기 일 장의 창조기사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물, 물을 한 군데 모으셔서 뭍을 드러나게 하셨죠. 그래서, 그래서 그것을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예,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말씀하셔서 이 세상을 조성하시면서 하나하나 만들어 가셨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예수님의 재림과 그 모든 것을 부인하는 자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다 일부러 잊으려 한다 이렇게 베드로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 세상은 애초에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고 지금도 하나님이 계속해서 섭리하시고 유지하고 계십니다. 그렇지 않다면 모든 것들이 다 와르르 무너져 내려버리겠죠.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주관하고 계셔서 예전에 그러니까 창세 이후에 노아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 물, 예, 세상을 조성하실 때 움직이셨던 그 물, 물을 또 사용하셔서, 예, 그 물을 능력과 말씀으로 이렇게 사용하셔서 이 역사 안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심판을 이루셨습니다. 심판, 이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그 사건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 세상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 보여주는 예, 하나의 증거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 땅을 물로 쓸어버리셨던 그 홍수 심판은 사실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최후의 모든 것을 완성하시고 심판하시는 것의 전조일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경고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하늘과 땅을 모든 동일, 그, 모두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를 것이다. 오늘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최후의 심판이 오기까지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그 날까지 이 세상을 보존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그 보존하신다는 증거로 무지개를 보여주시고 어, 내가 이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이 세상을 보존해 두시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최후의 심판 때까지 인내하고 기다리고 계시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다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기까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까지 하나님은 지금 인내하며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날에도 교회 안팎, 안팎에서 예수님의 재림, 그리고 그때 완성될 구원과 임하게 될 큰 심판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거부하고 또 부인하며 그것들을 왜곡하고 다, 다른 잘못된 사상과 어, 다른 내용들을 이렇게 전파하고 가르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베드로 사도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 구약 선지자들의 예언, 또 신약 사도들의 가르침, 그것들을 비롯하여 모든 성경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가 진리로 받고 또 진지하게 이 말씀을 대한다면 주님께서 강림하신다는 그 말씀이 그들의 조롱대로 조롱하며 부인했던 것과 반대로 우리에게 약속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님 다시 오심과 그때 있을 그 최후의 심판은 우리를 두렵게 하고 불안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이 세상에서 자신의 힘과 부와 권력을 자랑하면서 온갖 죄를 그리고 온갖 악을 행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날이 크고 두려운 날, 심판의 날이 되겠지만, 앞서 약속이라고 말했던 것처럼 이 죄악된 세상이 결국은 불로 정화되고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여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들이 받고 있던 그 모든 고통이 위로를 받을 것이고 우리의 모든 슬픔과 눈물을 주님께서 거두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은 주님의 그 충만함과 주님의 강함으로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우리의 믿음을 조롱당하고 또 온갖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날을 믿음으로 소망할 수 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날이 우리에게는 크고 두려운 날, 심판의 날, 멸망의 날이 아니라 예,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이 진실한 마음으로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소망 가운데 주님을 바라보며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 또 신약의 사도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주님이 반드시 오실 것입니다. 그것을 소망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구약의 선지자들 또 신약의 사도들 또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에게 증거로 주시며 주님이 다시 오신다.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실 것이다. 그날이 반드시 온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이 땅에서 비록 환난을 당하고 아픔을 당하고 고난 속에 있지만 주님을 소망하며 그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끝까지 이 믿음의 삶을 잘 어, 완, 어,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치고 힘들 때도 있겠지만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의 성령께서 항상 새 힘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확고한 진리를 믿는 가운데 흔들리지 않고 이 믿음의 선한 삶을 끝까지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